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HLB는 월요일 시장에 216만 주가 거래되며 4,100원 오른 85,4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HLB 시간외 거래에서 400원 상승한 85,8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코스닥은 2차전지 급등으로 상승을 했고 제약바이오 테마는 상승은 했지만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약바이오 테마가 주춤은 했지만 HLB는 HLB그룹주 움직임대로 그리고 세력 개입, 외국인의 매수세로 강세의 모습을 보이며 양봉, 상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더군다나 거래량도 최소 100만 주 이상 거래, 즉 216만 주가 거래되며 4,100원 오른 85,400원, 19년 역사적 신고가 근처 85,000원을 돌파하며 마감되었습니다. 일봉의 모습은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종가지수 이평 기준 빨간색 3일선을 아래꼬리로 터치하며 지지, 그리고 5일선과 닿지 않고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19년 역사적 신고가 근처 HLB 최대 저항대 매물대 구간, 즉 85,000원 이 부근 언저리에서 윗꼬리를 달며 양봉으로 끝이 난 상승재료 노출 전, 그리고 뉴스가 나오기 전에 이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수로 HLB 주가를 위로, 즉 상승을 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형적인 의도적 하락 이후 의도적 상승, 의도적 하락 이후 의도적 상승, 최근 의도적 하락 이후 의도적 상승, 그리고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이런 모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수급 프로그램 매매 현황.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셨던 분들은 HLB 주가 관여 및 결정 주체는 외국인인 것 잘 알고 계시죠? 저는 이 패턴을 23년 이후부터 파악을 했고 열혈 분들에게만 먼저 알려드렸었습니다. 그 이후에 일반 영상에 알려드리고 있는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외국인들이 상승을 시키려고 한다면 악재가 나와도 프로그램 매수로 상승을 시키고, 그리고 호재가 나와도 프로그램 매도로 주가를 누르는, 또한 이 외국인 창구가 상한가를 만들고 상한가 기점 박스권 매집 횡보를 몇 개월간 만든다고 했었습니다. 23년 2월 20일에도 만들었고 최근 24년 7월 3일에도 상한가를 만들고 그 이후에 박스권 매집 횡보를 7개월 넘게 하고 있는, 그리고 만약 박스권 상단부 93,000원을 저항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면, 그리고 안착하게 된다면 큰 상승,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박스권 매집 횡보 이후, 그리고 박스권 상단부 저항선을 돌파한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 그때 개인들은 떠난다고 했었습니다. 현재 그 모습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 이래서 세력 외국인이 일부러 박스권 매집 횡보를 만들고 그리고 주가를 위로 아래 흔들면서 주가 변동성을 보이며 개인을 힘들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하락을 시키고 의도적 상승, 그리고 기대감이 잡히게 되면 실망감으로 주가를 망쳐버리는 이런 모습을 꾸준히 보이며 개인을 털기 위한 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23년 상한가 기점 박스권 매집 횡보 이후에도 박스권 돌파 후, 즉 본격적인 상승 때도 박스권 때문에 힘들었던 개인들은 다 떠나면서 개인들이 떠나니 세력 외국인들이 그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 주가를 엄청나게 상승을 시켰었습니다. 현재에도 그 모습이 진행 중에 있으며 세력 외국인은 모든 개인에게 수익을 주지 않는다. 그리고 추후에도 개인을 털기 위한 주가 변동성, 위로 아래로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장중에도 20%대의 변동성, 이런 모습으로 개인을 흔들기 위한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본인만의 매매 기준이 없다면, 그리고 지지 저항 라인을 체크를 못하게 된다면, 또한 익절선, 손절선이 없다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없다면 정말 버티기 어려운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판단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저 열혈 영상을 보면서 정말 쉽게 HLB 주가 차트 흐름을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분봉상 흐름에서 아주 잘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HLB 최근 일봉 모습을 보면 세력, 외국인의 의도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계속해서 제가 알려드렸던 갭 부근 저항, 캔들 저항 부근 81,500원 기억하고 계시죠? 그리고 의미 있는 가격 80,000원, 이 라인에서 계속해서 주가가 위로 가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때 흐름을 보면 81,500원, 갭 부근 저항, 캔들 저항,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 계속해서 달았었죠. 그리고 80,000원을 돌파한 그 다음 날은 항상 음봉으로 80,000원을 지지하지 못한 채, 즉 80,000원 안착에 실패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 80,000원 돌파, 그리고 오늘 월요일 80,000원을 지지하는, 종가상 다시 한번 지지하는, 즉 80,000원 안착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8만원을 돌파 안착하자 그 뒤 저항 라인인 이제 85,000원 이 가격을 돌파하며 마감되었고, 이제 세력 의도, 외국인들의 의도가 보이게 될 이 85,000원을 지지하는지, 즉 85,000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지 여부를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 외국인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고 그 다음날 지지하는, 즉 안착하는지 여부를 중요하게 생각하십시오. 85,000원 지지하며 종가상 85,000원을 안착하는지, 그리고 현재 단기 상승 추세의 핵심 종가지수 이평 기준 연두색 5일선, 이 5일선을 지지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5일선을 계속 지지하며 점진적 우상향, 5일선이 이탈되게 된다면, 그리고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게 된다면 급격하게 조정 하락으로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종가지수 이평 기준 연두색 5일선, 종가지수 이평 기준입니다. 최근 주가 비중을 많이 두는 이 이평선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5일선과 닿지 않고 빨간색 3일선을 지지하며 상승하는 아주 강한 모습입니다. 5일선 이탈, 21선 지지 여부 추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장중 호가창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매도 87,000주, 매수 23,000주, 의미 있는 가격대에 15,000주, 18,000주 등 매도 물량이 아주 예쁘게 깔려있는 이 호가창을 보더라도, 장중 호가창을 보더라도 스스로 캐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매도 우위인지 매수 우위인지 상승 제한 호가창인지 하락 제한 호가창인지, 의미 있는 가격대에 매도 물량이 깔려있는지, 의미 있는 가격대에 매수 물량이 얼마나 깔려있는지, 제 채널 구독하셔서 매일 보셨던 분들, 그리고 멤버십 분들은 이 호가창에 대해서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처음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이런 영상을 한 번 더 보시면서 공부하십시오. 지지 저항 라인, 그리고 의도적 하락이 된 이유, 거래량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해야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저항 라인은 의미 있는 가격 9만원, 그리고 박스권 상단부 93,000원, 지지라인은 5일선, 그리고 85,000원, 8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93,000원 박스권 상단부 돌파하고 안착이 중요하겠습니다. 주봉상 모습, 주초 바로 아래꼬리를 만들며 3주선 빨간색, 연두색 5주선 아래꼬리를 지지했습니다. 20주선 돌파 이후 6주간 양봉 음봉이 섞이며 20주선 지지하며 횡보했습니다. 횡보는 힘이 응축됐다고 말씀드렸고 거래량이 들어오며 위로 방향성이 확실히 잡힌, 이것은 제가 미리 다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주봉상에서는 장대음봉 시가 89,200원, 주봉상에서 단숨에 갈 수 있는 그런 가격대입니다. 월봉에 대해서는 추후에 계속 알려드리겠고, HLB 주가 최근에 상승해서 여러분들 기분이 좋으실 것입니다. 제 분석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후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